조건 없이 용서하는 마음과 법답게 참회하며 용서하는 마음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해야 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한다 이런 말을 할 때는 일단은 잘못된 것들 일단 가르쳐야 되죠. 법에 맞게. 잘못된 것 또는 내가 잘못 행동했던 것 또는 잘못 말했던 것 또는 잘못 이해했던 것들은 그 잘못을 법에 따라서 부처님 가르침에 따라서 정확하게 가르치고 나서 차이점이 뭐냐면 우리는 한번 잘못을 알고 가르치고 나서는 보통 사람 같으면 이걸 마음에 오랫동안 담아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그 스스로를 약간 징벌하는 이런 마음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지만 이게 법에 맞게 가르치고 나서는 아무 조건을 달지 않고 용서해야 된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잘못을 했든 어떤 실수를 했더라도 그 잘못을 법에 맞게 가르치고 나서는 용서하고 포용하면서 그것을 놓아버려야 된다는 거죠. 과거의 잘못이 내 미래에 발목을 잡지 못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놓아버려야 그게 가능한 거죠. 만약 우리 마음속에 그런 죄책감이나 그런 마음의 짐을 계속 짊어지고 있다면 그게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악이거든요. 그게 마음의 괴로움의 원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잘못을 법에 맞게 가르치고 나서는 그 뒤로는 아무것도 남김없이 조건 없이 용서해야 된다는, 포용해야 된다는 거죠. 사랑해야 된다는 거죠, 자기 자신을. 이게 보면 자애의 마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조건을 달지 않는다는 거죠. 내 기준을 가지고 야, 이건 용서가 되고 이건 용서가 안 되고 이런 게 아니라 크든 작든 내 기준을 두지 않고 법대로 가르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언제든지 용서하고 포용하고 자기 자신을 있는 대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그 사람들의 감정하고 다른 점이죠. 이 자애를 통한 용서가. 예.